나의 십자가 처형 때 씌워졌던 가시관은 상징적 의미를 지닌다. 2012년 11월 13일 화요일 오후 5시. 나의 지극히 사랑하는 딸아, 나의 십자가 처형 때 씌워졌던 가시관은 마지막 때를 위한 상징적 의미를 지닌다. 지상에서 교회가 나의 몸인 것처럼 교회 역시 내가 갈바리아로 향하던 동안 그랬듯이 형벌의 가시들로 다시 관을 쓰게 될 것이다. 가시관은 지상에서 나의 거룩한 교회의 머리를 상징한다. 교황 베네딕토는 진리를 말했기 때문에 박해를 받아 많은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그는 나의 교회의 머리로서 짓밟히게 될 것이며 그에게는 어떤 자비도 보여지지 않을 것이다. 그가 더 이상 적합한 인물로 여겨지지 않는다고 선언될 것이므로 반대는 빠르게 커져갈 것이다. 사도적 길에 있어 더욱 현대적이라고 주장하는 이들은 그를 공격하고 그의 말을 조롱할 것이다. 그러고 나면 나의 교회의 머리는 뱀의 머리로 대체될 것이다. 내가 십자가 처형 동안 겪었던 그 채찍질은 이제 나의 가톨릭 교회 안에서 재현될 것이다. 뱀은 지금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 그는 지상에서 나의 몸인, 즉 나의 교회를 삼키려고 하기 때문이다. 그러고 나면 모든 그리스도교 교회들은 삼켜지고 짐승의 오른팔인 거짓 예언자를 공경하도록 강요받게 될 것이다. 너희 중 많은 이들이 두려움을 느낄지라도 기억하여라. 너희의 기도가 이 일들을 지연시키고 있으며 많은 경우 그러한 상황들을 완화시키고 있다. 기도는 충분히 바쳐질 때 지상에서 악한 자의 일을 지연시키고 약화시킬 것이다. 기도는 사탄에게 지배되는 그 악한 집단이 계획한 박해에 대한 해독제이다. 회개와 너희의 기도를 통해 나의 제자들아, 많은 것들이 무너뜨려질 수 있다. 기도는 이 사악함을 파괴할 수 있다. 기도는 인류를 변화시키고 반드시 변화시킬 것이다. 그리고 충분한 영혼들이 나를 따른다면 모든 것이 쉬워질 것이다. 그러면 나의 새 낙원으로의 전환은 더 쉬워질 것이다. 너희의 예수.